가렌 차렷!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차렷! 차렷!
적을 처치했습니다.
갓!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
다 대가리 박아!
마무리. 포탑을
병력일섬! 아, 나도 존나 계속 텐션 살려가지고 하면서 솔방의 정점을 찍어보고 싶다. 라이브 방송 잘하는 사람 한번 해보자. 열심히 열심히 살아보자. 열심히. 아니 괴물지씨 거 봐도 진짜 열심히 잘하더라고. 되게 재밌게. 나는 약간 그런 게 있어. 나 약간 맨날 똑같은 그림이잖아. 솔직히 말해서 했던 사람들끼리 킬레기하고 했던 사람들끼리 CK하고 계속 약간 그게 좀 뭐랄까 흥미를 좀 잃어가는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제 혼자서 방송. 아, 근데 원래 인생은 혼자잖아. 혼자 살아가는 법을 배우자. 그게 맞다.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아, 좆됐다 씨발. 아, 씨. 아, 뺄걸! 그렇지. 예?
천둥이 몰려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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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퀸.
어디든 네가 서 있는 곳이 변방이지.
무조건 리신 오거든요? 리신 왔죠? 아니 니가, 아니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뜰래 뜰래? 나 힐 있는데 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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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힐 넣어주는데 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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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따봉! 하나 갈겨주고. 힐량이 아니라, 아 근데 이거는 내가 딱 무빙 치는 거 보고 타릭이 옆에 와서서 끌려주면서 빨리면서 스턴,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아 정말 감이 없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러고 그냥 싸우라고 이 새끼야! 아 씨발 답답하네 진짜. 우리가 템이 더 좋잖아 타릭아. 어? 우리가 왜 밀려야 돼?
황야에서 날 용서하고 생명을 섬겨.
1분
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주승이 뭐 빨간, 지금 레드카드를 주는데? 아, 지금 뭐야, 궁 있다. 아, 이거 다이브 오겠는데?
내가 총을 들 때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다.
아, 와줘야 되는데? 아이, 좆된데?
여기에서 유일한 문제, 뭘 겨누고 있냐는 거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씨발, 이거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아, 이럴 줄 알았는데. 까비. 아, 근데 전부터 좀 적극적으로 했으면 잡았는데, 이거 벌써. 맞잖아.
내 의지를 받게 될 거다.
아, 좆됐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부고는 내가 정해줘.
겨울을 피할 순 없다.
모르고 당하느니 알고 당하는 게 나을걸.
아, 좀 빡세요, 이거는 근데. 다리가 절로 가. 예?
내 자가 초조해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하세요? 다리가 꺼져! 어, 나 안 때렸어!
아군이
나 평타 안 쳤어! 아, 나 평타 안 쳤어! 아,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아니,
당했습니다.
<laughs> 개소리야.
좀이 쑤시는 건
가버려! What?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왜 날 때리는 거지? 내가 먼저 때렸어? 내가 먼저 때렸나? 아니, 나 늙어서 그런가? 이런 것도 모르겠어, 이제. 예?
내 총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씨발, 앞으로 뚫고 나갈 걸 그랬나? 아, 정화도 있는데 뚫고 나갈걸. 멍청한 놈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줘! 씨발년아, 나를 봐줘, 니 개새끼야. 네 숙주는 나라고, 네 주인은 나야, 이 도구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았나, 이 새끼. 어, 따, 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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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까비.
쉬지 말고 움직여.
좆됐어요.
총맞이.
좆됐어요. 저런 걸 뚫어.
지혜는 그 뒤를 따르.
아니, 야. 아니, 나 너무 약하다, 근데. 아니, 너 왜, 야.
의를 표현하긴 어렵다.
아니, 4kill 먹은 루시안 맞아?
한계를
탑을
오!
학살 중입니다.
끌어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렸!
더블 킬.
앗! 벌써 죽지 말라고. 위협 사격을 보내니까. 아! 놀았네. 어라라?
제압되었습니다.
야, 근데 야, 너무 오래 버티는데 이걸.
생중입니다.
야, 나 없이 이렇게 잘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시 말에 올라탈 시.
아니, 퀸 이 새끼 여기 뒤에서 씨발 관음만 존나 하네.
학살 중입니다.
그래.
더블 킬.
끌어들임. 그저 캐리. 그거는 잘 모르겠고.
그 이상은 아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왜 그러지?
구원의 길을
예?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막았으면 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야!
인간의 사악함 한 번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얘들아. 항상 변수 창출을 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9대4가 아니라 노틸러스가 집을 갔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들어갈 만한 근거가 있었다.
새로운 일, 새로운 전투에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 뒤져. 이거 와줘야지 얘들아. 아니! 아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씨! 아니 뒤 좀 봐 얘들아! 아 근데 mana가 너무 딸리는데 나?
학살 중입니다.
가버려? Carry carry 10 carry. 원딜? 그저 그런데? 나 라인에 다른 사람이 같이 서 있는 게 싫어 그냥. 내 라인이 망해도 나로 인해 망해야 돼. 내 라인이 망해도 나로 인해 망해야 되고, 내 라인이 이겨도 나로 인해 이겨야 돼. 무슨 말인지 알아?
후회도 소용없다.
와, 이게 돌았다.
운명의 고통이다.
돌았니? 죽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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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자 이 새끼야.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1kill을 먹고 시작했는데 왜
구원이다.
너가 몸대야 돼 하려면. 네가 몸대라고 이씨. 아니 뭐해?
결국
정신 차려 제발.
저는 해방됐다.
와, 얘 술 먹었나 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술 처먹었네 이 새끼도. 가미나리노 노코큐 이치노 카타 라기라기레산.
잘못을 인정해. 힘이 깨어났다.
아니 얘 근데 왜 이게 안 끝나 패시브가?
의지만 있다면 예언도 뒤바꿀 수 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왜 안 맞아? 아이 씨발 타이밍 존나 안 맞네. 아니 근데 체력이 너무 빨리 차잖아. 너무 사기인데?
내가 마지막 희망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내가 궁을 먼저 썼는데 어떻게 쳐맞는 도중에 궁을 쓰냐 이 말이야!
뭐라는 거야?
이다.
K189님 별풍선 1000개.
아니 발두열이도 1000개! 오늘 인건비 벌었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형님. 와 오늘 형님이 준 거만 2500개. <laughs> 형님이 술 드시러 가기 전에 준 1000개, 술 드시고 오셔서 100개, 그리고 500개, 그리고 아 형님, 아 형님, 아 형님, 아 형님, 아 형님!
사랑합니다.
나의 약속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치빠 치빠. 가렌 풀피야. 진짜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 저 뭐에 재생의 바람? 일로와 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하면서
혹은 결과는 하나.
와 이 새끼 진짜 돌았다.
운명의 고통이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뿐이지.
오빠면이 나 1코 나왔어 이 새끼야.
제압되었습니다.
나왔다고 이 새끼야. 나왔어 이 새끼. 일로와. 안 가.
항복해!
와!
폐멸
존나 세!
신성한 추구하지.
존나 세요! 말이 안 돼, 말이! 발가락 분쇄가 아니라 발가락 그냥 찢겼어요, 그냥.
평화의 대가가 희생이라면
예? 세 발 낙지가 됐다고요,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
야, 이 새끼 진짜 돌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와버려! 이럴 때 한번 찔러주고, 또 찌르고, 딱, 딱, 찔러주고.
도망은 여기까지다.
올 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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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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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잘못을 인정해. 최후를 맞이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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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내 모두의 존재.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私はヨネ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황혼엔 인내가 없지.
탈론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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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기해!
탈론 차렷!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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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중입니다.
빨놈이 내 성질 까먹은 모양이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탈론 대가리 박어. 씨발놈이 내 성질 까먹은 모양이네. 도망가면 그만이야. 뭐야 이 새끼. 끝까지 따라오는 거예요? 플래시 쓰면 그만이야. 씨발년아! 지금부터 얼차려 갑니다.
여명의 품격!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부터 얼차려 간다 얘들아. 탈론 네 위로 내 아래로 다 집합!
도망은 여기까지다.
도망쳐. 가렌 차렷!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차렷!
응징하리라!
차렷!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가리 박아!
전장의 지배자.
다 대가리 박아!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존나 쉽다. 존나 쉬워. 요네만 꺼내면 게임을 승리해. 병력일섬! 오늘 마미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